안녕하세요, 김숑입니다. 급하게 여러분께 알려드릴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로아온 일정이 떠버렸어요. 저희가 예상한 거는 돌아오는 수요일에 일정이 뜨고 그 다음에 이제 유월 말쯤에 로아온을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지금 갑자기 공지가 떠버렸습니다. 한 다섯 시쯤에 뜬 것 같거든요. 저도 지금 게임을 하다가 지인분이 이제 디스코드로 알려주셔가지고 이제 확인을 해봤는데 일정이 이렇게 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뭐 보니까 그 로아온 일정이 뜨면 항상 이제 골드나 이런 시세들이 이제 오락가락 하니까 바로 이제 크리스탈로 해서 골드 풀매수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, 저도 지금 갑자기 떠버려서 지금 어떻게 지금 대비를 하고 지금 해야 될지 지금 난감한 상태입니다. 원래는 이제 유월 말쯤으로 해서 이제 재료들이나 골드를 모아서 이제 슈모잉 나오는 거 해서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완전 계획이 다 틀어져 버렸어요. 갑자기 지금 이렇게 공지가 떠버려서. 그래서 우리의 예상보다 지금 훨씬 빨리 나오는 것 같아서 뭐 이제 좋으면은 좋은 건데 또 이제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지금 어떡하나라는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. 이렇게 또 빨리 뜰 줄은 몰랐네요. 이번에 보니까 그냥 이제 프리뷰 방식으로 그냥 방송으로만 하고 아마 이제 인원을 이제 모집하거나 이제 라이브로 뭐 이렇게 뭐 티켓팅을 하거나 해서 로아온을 이제 참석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방송으로 이렇게 대체를 해서 어 이제 하반기죠, 하반기. 하반기 아마 로드맵을 발표를 할 것 같아요. 어 그러니까 초각성이나 뭐 여름 이제 시즌에 나오는 그 일일, 일일 컨텐츠가 아니고 그 솔로인 컨텐츠죠. 솔로인 컨텐츠나 초각성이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지금 되게 빨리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로아온을 하고 그 다음 주 정도에 해서 이제 업데이트가 이제 하나씩 반영이 되는데 그 솔로인 컨텐츠가 어 적용이 이제 어떤 순서대로 업데이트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예상과 다르게 이제 바로 이제 일주일 뒤로 찾아와 버렸습니다. 로아온이. 유월 팔일 날 이제 로아온을 하고 아마 그 다음 주 돌아오는 수요일이니까 음, 유월 십이, 유월 십이일 날 빠르면 업데이트가 될 것 같네요. 아, 이렇게 빨리 될 줄은 몰랐는데 저도 지금 계획이 다 틀어져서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. 지금 저도 이제 소식을 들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좀 복잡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로아온이, 로아온 이제 썸머 이제 업데이트 프리뷰 소식이 떴다는 거를 이제 긴급하게 알려드리려고 영상 제작했습니다. 다들 준비 일주일 동안 잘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럼 가보겠습니다. 안녕.